어제 했던 이야기 조금 더 복습을 하면 저희가 처음에 선생님들이 교실에서 어떤 어려움들이 있으셨는지, 특히 부진아 지도하실 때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는지 좀 나누었고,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처하고 해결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메슬로우 욕구 이론, 욕구 위계 이론을 통해서 지금 학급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아이들은 일, 이, 삼 단계 중에 어느 부분에서 결핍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다. 그래서 그 아이들의 문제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그 아이가 왜 어떤 욕구가 결핍이 되어서 그 행동을 하고 있는지, 욕구 충족을 위한 행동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문제 행동이라고 바라보고, 그러려면 우리가 그럴 때 아이가 그런 행동을 할 때 판단하지 말고 이해해야 한다. 이 말씀을 또 드렸어요. 그죠? 힘들어하는 아이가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교사가 해야 할 일은 도와주는 거라 그랬죠. 도와서 교사가 도와주려면 내 문제가 너무 많으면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렇죠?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내 문제는 과연 이게 내 문제인가 아닌가를 그래서 어제 구분하는 걸 좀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알려면 제일 좋은 단서가 뭐라 그랬죠? 표정. 표정이었어요. 맞아. 한 사람이 표정이 어둡다면 그 사람의 문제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교사와 학생 모두 불편한 문제는 대체적으로 처음엔 누가 불편했던 거예요? 학생이 먼저 불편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 구분을 딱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 학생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데, 내 문제까지로 오면 나도 해결해야 되니까 같이 불편해져서 더 힘들다 그랬어요. 문제 해결하기가 어렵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제 그걸 또 나누었죠. 학부모가 민원을 했다, 했습니다. 전화를 하거나 뭐 아니면 학교로 찾아왔거나 했겠죠. 그럴 때 먼저 불편한 게 누구예요? 학부모죠. 학부모가 불편해서 찾아오고 전화를 한 거잖아요. 학부모가 불편한 상황으로 보셔야 돼요. 그걸 내 걸로 가져와서 나는 이렇게 힘들어로 들어가면 해결하기가 쉽지 않다 그랬어요. 경청은 그냥 듣기만 하는 건 일 단계로 끝난다면, 적적 경청은 듣고 내가 그걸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기에 너는 이런 감정이구나 이렇게 던져주는 삼 단계거든요. 넌 이래서 그동안 이래 왔었기 때문에 지금도 이럴 거야 라고 넘겨지는 것을 방, 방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와, 그 아이와 오해가 되는 어떤 그런 의사소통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상대방이 지금 어떤 상황이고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다른 애들도 뛰는데 선생님이 너만 데리고 와서 말하니까 너 억울하구나? 네.
얘기를 했겠죠. 뭐라고 뭐라고. 그때마다 공감 공감을 해줬어요. 근데 공감만 해주고 끝이 아니잖아요. 그죠? 지도를 해야 되는데 지도 방법은 아까 말한 것처럼 교사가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지시하지 않고요. 학생이 교사가 원하는 것을 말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선생님이 왜 복도에서 뛰면 안 된다고 했을까? 위험하니까요. 뭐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요. 뭐 배운 걸 얘기하겠죠. 맞아. 선생님은 너가 뛰다가 혹시 다치거나 사고가 날까 봐 걱정이 돼서 그러는 거야. 그까지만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런 위험을 방지할 수 있을까? 위험하지 않게 하면서 그 욕구를 채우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할 수 있겠어? 그랬더니 걔가 네. 그래가지고서 제가 그 아이에게 그래 한번 해봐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laughs> 정말 제가 계속 본 건 아니에요. 그런데 걔가 이러고 다니는 거야. 로 말하면 교사가 이렇게 해 저렇게 해 하는 것보다 더 잘 지켜요. 왜냐면 자기 입으로 방법을 생각했고 선생님이 수용해줬잖아요. 그, 그 해결책을 수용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잘 들어주는 선생님, 그 다음에 자기의 해결책이 자기가 책임을 져야 돼. 먼저 말할래? 라고 하는 거야. 둘이 합의가 되어져야 돼요. 예, A 말만 들어주는 것 같아서 속상했구나, 서운했구나. 중재를 할 때요, 선생님. 많은 경우에 선생님들이 판사가 되세요. 그걸 애들은 원하지 않아요. 애들이 왜 왔어요? 선생님한테 지금 나의 죄가 무엇인지 확인받기 위해서 온 게 아니죠. 왜 왔죠? 아이의 심리는 뭐예요? 억울한 걸 들어달라는 거예요. 변호사가 되셔야 돼요. 판사 아니고 변호사. 좀 듣자. 그래서 얘가 얘기를 다 할 때까지 선생님이 충분히 경청을 하시고, 아, 너의 얘기는 얘가 이런 이런 행동을 해서 너가 이렇게 기분이 나빴고 그래서 너도 이런 말을 했었구나. 맞니? 걔가 그럼 뭐라죠? 네. 얘는 너가 이런 이런 행동을 했고 그래서 이런 마음이 들었고 그래서 그랬다는 거야 라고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할 말이 없어요. 충분히 서로 얘기했고 들었잖아요. 그러면 그때 그래 이제 그럼 서로 할 말은 다 한 것 같은데 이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 <coughs> 너희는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니? 네, 서로 사과해요. 뭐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럴 수 있겠어? 진짜 해요. 계속 다투고 막 문제가 있는 아이들도 사과해야 돼요 라는 얘기는 자기 입으로 해요. 그때 저는 빠집니다. 사과는 방법이 있어. 진심 어린 표정으로 어, 그 아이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어떤 어떤 행동을 했던 것이 너에게 이런 불편을 주어서 미안해 라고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 초, 초기에는 가르치셔야 되기 때문에 사과하는 거를 제대로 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래가지고서는 걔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과는 하는 게 끝이 아니라 받아야 끝이라 그래요. 사과를 받아주어야 끝이에요. 미안해, 그럼 괜찮아 이러잖아요. 그게 아니라 괜찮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괜찮아 하지 말라고 하고요. 다음부터는 조심해줘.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라고 해요. 교사는 그 자리에 굳이 없어도 돼요. 하고 들어올 때 물어본, 이렇게 표정을 보는, 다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제 마음이 좀 풀렸어? 사과 받으니까 괜찮아? 확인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네, 이제 됐어요. 그러고 보내주시면 문제는 크게 불거지지 않아요. 내가 먼저 들으면 상대도 들을 준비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거는 선생님들이 직접 겪어보시면 돼요. 잘 들어주면요, 상대방도 내 얘기를 들어주더라고요. 그래, 너는 친구들이 웃으니까 좋았겠지만 <coughs> 선생님은 자꾸 그렇게 방해를 받으니까 선생님이 계획한 대로 수업이 다 끝나지 못할까 봐, 그 영향이죠. 못할까 봐 걱정이 됐어 라고 아주 부드럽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세게 말하는 것보다 조용하고 부드럽게 말하는 것이 더 효과가 있어요. 조용해서 모두 다 딱 봐주면 바로 이제 시작합니다. 다시. 그래서 저 어떤 때는 창문을 봅니다. 선생님. 왜요? 애들이 보기 싫어서 <laughs> 창문을 봅니다. 조용해지잖아요. 바로 그냥 수업합니다. <laughs> 진짜예요, 선생님. 그럼 애들이 어떻죠? 오, 선생님이 다르다. <laughs> 보통은 어때요? 화가 나면 지도하잖아요. 너희들의 학생으로서의 그동안의 <laughs> 태도와 자세가 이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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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 진짜 너희들하고 하기 힘들다 이런 얘기를 또 나오잖아요. 애 지도는 해요. 언제 할까요? 다음 날이나 아니면 며칠 더 있다가. 그래서 제가 충분히 내려가고요. 제가 편안해지고 애들도 들을 준비가 됐을 때 선생님이 너희가 어, 국어 시간에 이런 활동을 할 때 너희가 제대로 안 해주고 엉뚱한 소리하고 막 그렇게 해서 선생님 진짜 많이 힘들었어. 선생님 많이 준비하고 너희랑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너희가 그렇게 해가지고 선생님 좀 많이 속상했어. 요 정도만 합니다. 이게 아이 메시지예요, 선생님. 아시겠죠? 그러면 아이들이 숙연합니다. <laughs> 혼내는 게 가르치는 거 아닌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한대요. 혼내는 건 뭐라고 생각할까요?
감정을 푸는.
그렇죠. 화내는 거다. 그러니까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생각을 못하고 나에게 화내는 선생님만 기억한다는 거예요. 감정이 내려갔어요. 편안해졌어요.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조곤조곤 그땐 이렇게 하는 거야. 너희들이 이렇게 해서 난 너무너무 실망했어. 그러니까 공격적이지 않아요. 혼을 낼 때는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최종 마무리. 아이의 행동을 보실 때 욕구가 뭘까라고 다시 한번 꼭 좀 생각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존중돼요. 하기 싫다 그러면 그래 하기 싫은데 너도, 그러니까 나만 걔 욕구 존중해주면 안 되죠. 그죠? 내가 너 욕구 존중해주니까 너도 여덟 문제 푼 거는 걔가 나의 욕구를 존중해 준 거잖아요. 너 안 하고 싶은 욕구를 알겠는데 선생님은 너에게 가르쳐야 돼. 그러니까 내 욕구 존중해줘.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욕구를 존중해주는 그런 학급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걸 그래서 존중 얘기 썼고요. 책임. 저는 아이들이 잘못하면 벌 받아야지라는 말을 안 하고 어떻게 책임을 질래라는 말을 써요. 그럼 아이들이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그런 걸 하거든요. 나는 너를 존중해, 너도 나의 욕구를 존중해줘 하시면 정말 행복한 그런 교실 될 것입니다.